아니 이거는 근데 진짜 좀 신선하지 않아? 부트라게뇨?
어떤 거, 어떤 거, 어떤 거? 뭔데?
이거 좀 신선하지 않냐?
부트라게뇨. 근데
이거 내가 진짜 사고 싶었던 매물 원래 리스트에 있던 선수야.
그냥 나도 이게 한 두 달 전까지 이거 사고 싶었어 진짜. 스페인 할 때 진짜 이거는.
아, 스페인 맞네. 스페인 할 때
스페인 할
마이타마 포닉 형님
그때는
때 정말 사고 싶었어.
1개 감사합니다.
혁아!
형님들 안녕하세요.
어?
기읒 도트라 사시나요?
형이 혹시 사니?
야, 혁아, 너 이거 너 안 사냐 이거 혹시? 너 왜냐면 레알 마드리드 좀 멋있게 하려면 좀 사는 거 같지 않아?
심지어 유니폼도 입고 있는데.
아, 근데 이게 계속 덩그러니 떠있는 게 좀 외로워 보여가지고 내가 만약에 돈만 있으면 좀 영입할 만한 선수인데
근데 이게 신기한 게 이제는 이런 거 떠도 바로바로 안 팔려.
내가 원하는 선수는 아니어가지고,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 팀에는 못 들어와서.
아, 근데 이거 진짜 이걸로 포토샵 지리긴 하겠다. 와.
<laughs> 예, 우리 어서오세요. 의왕 낚시꾼님 반갑습니다.
의왕 낚시꾼. 옛날 닉네임가 공개한다고?
예, 예, 어서오시고.
의왕 낚시꾼, 씨.
일단 요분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좀 매물이 있네요. 저도 사고 싶었던 선수라서 여러분들, 예, 한번 그냥 슬쩍 구경만 해봤습니다.
그쵸, 그쵸, 그쵸.
예. 버터치면 맛있겠다.
난리 난지, 이건.
우리 다음에 만날 수 있으면 만나, 부트라게니 형님.
바이바이.